저는 지방에서 작은 병원을 하고 있어요. 아내는 소개로 만났고 저를 배려하고 저에게 많은 것을 맞춰줬어요. 저는 아내에게 나와 결혼하면 지방에 내려와서 살아야 되는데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아내는 괜찮다고 했고 저희는 생각보다 빠르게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기 낳기 전에 둘이 열심히 벌자면서 아내는 이력서를 여기저기 넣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아내는 취직이 잘 안 되었어요. 저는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는 아내가 힘들어할까봐 내가 열심히 벌고 있으니 천천히 구해도 된다고 꼭 일을 안 해도 괜찮다 말했어요. 그런데 아내가 자기는 일이 너무 하고 싶은데 지방이라 그런지 회사 취직이 잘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더니 자격증 공부 좀 해야겠다고 생활비 좀 올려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매달 오백만 원을 줬어요. 그리고 월급의 일부는 아기를 갖게 되면 지출할 곳이 많아질 테니 아내에게 말하고 제가 따로 저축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내가 어느 날 조용히 말했어요.
여보, 어머니가 당신 의사 공부시키고 병원 차릴 때 도와주느냐 힘드셨을 텐데 저희가 이백만 원씩 생활비 지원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정말? 그러면 나야 너무 고맙고 좋지. 사실은 안 그래도 어머니 연세도 있으신데 아직까지 청소 알바하는 거 너무 신경 쓰였거든. 여보 정말 고마워.
그러면 제가 어머니한테 점수 따게 매달 백만 원씩만 더 넣어줘요.
사실 제가 결혼하고부터는 아내 눈치가 보여 어머니께 용돈을 가끔씩뿐이 못 드리고 있었는데 아내가 먼저 이런 이야기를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의 전화를 받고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아들아, 바쁜데 통화 괜찮니? 사실은 며느리가 매달 십만 원씩 주고 있는데 그만 받고 싶구나.
어머니, 십만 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며느리가 자기가 주고 있는 거 너가 알면 자기 눈치 볼 거라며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너무 불편해서 안 되겠어. 청소 알바 그만두고 학교 급식실에 취직이 돼서 내 생활비 내가 벌었으면 되니깐 너도 힘든데 엄마 그만 신경 쓰려무나.
처음 듣는 이야기에 저는 놀라서 어머니께 말했어요. 저 병원도 잘 되고 있고 전보다 수입도 늘었어요. 그리고 미선이가 어머니한테 용돈 주자고 먼저 말을 했고 자기가 엄마한테 점수 딴다며 매달 백만 원씩 더 받아갔는데 십만 원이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알고 봤더니 그동안 아내는 저를 속이고 병원이 잘 안 돼서 생활비도 모자른다고 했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청소 알바하고 있으니 남편이 신경을 쓴다며 자기가 아끼고 아껴서 나 몰래 십만 원씩 드리는 거라며 비밀로 하라고 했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우리도 힘드니깐 더 바라지 말고 전화도 하지 말고 집에도 오지 말라고 했다는 말을 듣는 순간 억장이 무너졌어요. 한 번도 저에게 도와달라 용돈을 달라 하신 적 없는 어머니한테 아내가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 충격이었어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아내에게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아 당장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현관 앞에 남자 신발이 있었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에 안방문을 열었는데 아내가 남자와 뒹굴고 있었어요. 아내는 제가 병원 일로 바쁘게 일하고 있는 동안 내연남과 바람을 피고 있었던 것이었죠. 학원에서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도 거짓말이었고 알고 봤더니 저에게 받아갔던 백만 원도 내연남에게 쓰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저와 결혼한 것이었죠. 아내는 자기가 잘못했다고 돈 보고 결혼한 거 아니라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싹싹 빌었어요. 하지만 그동안 저를 속이고 저희 어머니를 가스라이팅하고 바람피며 뒤통수 치고 있던 아내와 이혼하는 게 맞겠죠. 제가 이혼하고 어머니 모시고 사는 게 맞다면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세요.